지난 곡까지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한 얘기였었고, 지금 182장부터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겠다라고 했는데 그 성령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성령에 대한 것을 앞으로 다음 주까지 계속 갈 것인데 182장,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때라든지 집회 때라든지 많이 부르는 찬송이에요. 그래서 한번 잘 설명을 먼저 할 테니까 악보를 잘 보시고 정확하게요. 지금 4분의 3박자인데 4분의 3박자인데 목 갖춘 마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음표로 연결되어 있어요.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, 그 다음에 성령 강림함이라 할 때 함이라에는 저음표가 없어요. 둘째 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둘째 단 끝에 거쳐 되겠네, 저음표 없습니다. 셋째 단 후렴도 마찬가지예요. 내 맘속에 넘치네, 저음표 없어요. 마지막에도 잠잠하게 되도다. 이 부분만 저음표가 없다는 거죠. 다른 데는 다 저음표가 있어요. 그러니까 구르고 굴러서 지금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성령님이 오시는 거, 나에게 임하시는 거, 이런 것들을 갖다가 기쁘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. 제가 또 먼저 해봅니다. 하나, 둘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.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
저음표가 있고 없고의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해봅니다. 하나, 둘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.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.
예, 그러니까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. 그러니까 묻고 답하고처럼 소리를 얘기하고 내놓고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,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
또 그냥 똑같은 자리에서 계속 노래하지 말고 소리를 이동해 보세요.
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
그냥 똑같은 자리가 아니고요. 처음부터 시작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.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
되도다 다 됩니다라고 사람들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, 이건 이렇게 그 강물같이 흐른다는 얘기는 언제나 즐겁다 하는 것이죠. 그건 성령 강림에 있기 때문이다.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다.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. 정결한 마음, 영원하도록 깨끗한 마음을 가져서 성령님이 거처가, 주님이 거처가 될 것이다. 그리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속에 넘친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할도록 나는 세상사에 요동하지 않고 나는 정말 든든하다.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걸 설명을 하는 거예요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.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
시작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. 정결한 맘 주의 거처 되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
그리고 이제 성령 이 찬송 부를 때 거의 박수를 많이 치고 찬송 부르게 돼요. 그런데 이 삼박자 음악에는 웬만하면 박수를 하지 마세요. 일종의 삼박자는 강, 약, 약, 강, 약, 약 이런 건데 이건 아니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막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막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. 이건 음악적으로 넌센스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두 박자씩으로 할 수도 없는 것이고, 그러니까 웬만하면 삼박자 음악은 박수를 하려고 하지 않는 게 좋다. 자, 다시 해봅니다. 하나, 둘.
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하리라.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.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
예, 그러니까 조금은 과거에 불렀었던 찬송과 좀 다른 것 같죠?
네.
느낌이 다를 겁니다. 삼박자 리듬과 두 박자 리듬은 달라요. 외적인 거냐 내적인 거냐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. 넘어갑니다. <clears throat>